오전에 진짜 떨렸는데 지금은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처음이라서 좀 걱정했는데 다들 잘 저만 잘하면 좋은 뮤비 나올 것 같아요. 열심히 해야죠.
촬영장 분위기가 너무 화기애애해서 되게 즐겁게 작업하고 있고 작품 너무 기대돼요.
어, 취향 안 좋으신데?
그러시면 안 되지.
Delay 안 되고 있어요.
저 이 정도면 다 닦았나? 이거 다 했나요? 이거 안 닦은 것 같아. 이거 안 닦았어? 안 닦았어요. 완전 다 이 정도면.
오늘 그 첫날 잘 무사히 끝나가지고 좋은 것 같고 내일도 좀 기대가 됩니다. 파이팅! 일정.
반갑습니다. 좀 불쾌해요.
아, 요거는 찍지 마.
조금 불쾌해요.
전 좀 설레요.
가위로 어떻게?
근처에 있을 아까 뭐 사러 가려다. 아, 되게 미안해.
저는 학교 다니면서 음악도 사운드 클라우드에 같이 올리고 있고 쓰는 <laughs> 이름은 베리에이션 보이라고 하고 있어요. 저는 약간 제 첫 믹스테이프에서 낸 두 번째 노래인데 헤어진 여자친구에 대한 약간 집착 그런 느낌으로 카톡 프로필 사진에 보면 그게 바뀌면 빨간색 점이 뜨잖아요. 그거를 보면서 그냥 제가 만들었던 노래예요. 뭐 듣는 사람이 많이 있진 않지만 그래도 몇 안 되는 분들한테 제 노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약간 이런 좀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